보험 해지 환급금, 이혼 재산 분할할 때 어떻게 찾아내고 어떻게 분할되는지 한번 말씀드려볼까 해요. 네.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게 이혼을 하게 되면 각종 재산을 찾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일단 대법원의 법원 행정처에 이 사람의 부동산 소유 내역이 없는지를 다 조회합니다. 두 번째로 각종 금융기관에 금융거래정보 회신을 요청하죠. 네.
금융정보 제출명령 신청이라고 하죠.
그렇죠.
네.
좀 금융기관 싹 별도로 다 해야 됩니다. 현재 시점으로부터 2년 내지 3년 정도 역산해가지고 청구를 하고요.
손해보험협회라든가 생명보험협회에 사실조회 내지 금융정보 제출명령 신청을 띄웁니다.
그렇죠.
그러면 어느 보험사에 어떤 보험이 가입되어 있는지 대략적인 내용을 스캔해 볼 수가 있어요.
있는가?
해당 보험사를 상대로 금융정보 제출명령 신청을 한다면 해지 환급금을 포함해서 자세한 사항까지 다 회신을 줄 수가 있어요.
이미 받은 보험금 같은 경우에는 통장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기존 다른 이제 금융재산에 산입이 돼 있겠죠.
그건 조회할 필요가 없죠.
아직 들어가고 있는 보험금.
보험료가 계속 납입돼서 보험료가 쌓여서 해지환급금이라고 해가지고 특정 시점에 이걸 해지한다면은 쌓인 보험료 대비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얼마냐?
그렇죠. 얼마냐? 지금 현재 납입하고 있는 보험은 예상 해지 환급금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재산분할의 대상이 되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해지환급금 역시 혼인 파탄 시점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특정 시점을 딱 잡고 그때 해지환급금을 통해 가지고 분할 비율대로 나누자 해서 결정이 나게 됩니다.
해지 환급금은 무조건 손해예요. 보험은 중도에 해지하면 무조건 손해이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가 예상해서 받을 보험금보다는 훨씬 적긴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보험이 자기 명의 되어 있다라고 한다면 그 사람은 이 보험을 계약관계를 계속 유지하고 해지 환급금이 얼마다라고 계산해서 나오면은 분할 비율에 따라서 상대방에게 지급하고 보험을 계속 유지하는 게 일반적인 분할 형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